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십이월 이십, 십이월 이십 날, 어, 즐거운 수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한 줄 명언은 인간은 자신이 행복하다는 것을 알지 못하기에 불행하다. 도스토옙스키. 네. 최근에, 어, 감사 스마일이 송년회를 정말 많이 지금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작년까지만 해도 송년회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올해는 확실히, 어, 이제 코로나가 완전히 지금 사라지고 해서 지금 많은 것 같아요. 강남문화포럼에 제가 송년회 철학과 예술의 향연 네, 다녀왔는데, 제가 여기 송년회를 이천십구 년부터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오 년째 제가 빠지지 않고 지금 가고 있는데, 어, 제가 어제 이 문구를 딱 보고, 원래 이제 제가 이제 한 줄 명언이 준비되어 있었는데, 그거 말고 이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라는 생각에 오늘 아침에 이야기를 드립니다. 감사 스마일도 인생을 살다 보니까, 아, 제가 삼십 대 때 정말 행복했었는데, 그거를 망각하고 이제 행복이 이제 행복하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그걸 알지 못해, 못해가지고 더 불행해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어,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시고, 그리고 항상 감사하시면 더 좋은 일이 많다는 말씀 드리고, 제가 우스갯소리로 지난번에 제 친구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을 보면서 내가 소망이 하나 있는데, 내가 살아있는 동안 우리나라에서, 대한민국에서 전쟁이 없는 그런 환경에서 한번, 어, 살고, 그러니까 살고 싶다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제 소망대로 꼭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제가 또 아침에 오늘 좀 엉뚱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제가 이, 이 사진을 한번 보시면 어떤 느낌을 받으시나요? 감사스마일이 이 사진을, 어, 덤보 전인지 프로님 송년회 때 이거를 이제 어떤 사진작가님께서 전인지 프로님께 이걸 선물을 주는 걸 보면서 저는, 아, 이게 합성사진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뭐 크게 저는, 아, 멋있다. 아, 이거 어떻게 이런 멋진 사진을 갖다가 만들 수 있을까라고 생각만 했어요. 그런데 반전이 있었습니다. 어떤 반전이냐면, 이게 실제 사진입니다. 실제 사진. 그래서 이제 간략하게 이제, 어, 카페에 이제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 제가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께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북해도의 시레토코 반도의 이제 라오스정에 있는 그런 항구에서 쇄빙선을 타고 러시아 방향 바다 위에서 일출 시에 정말 운 좋게도 그러니까 일출 사진을 찍으려고 갔다가 제가 봤을 때는 이 천연기념물 흰꼬리 수리가 떠오르는 태양을 갖다가 말 그대로 이제 이 흰꼬리 수리가 날아가다가 운, 운 좋게 정말 이 일출의 모습하고 이제 말 그대로 오버랩 겹쳐져 가지고 사진을 찍으셨다고 합니다. 아, 정말 저는 정말 이 사진을 보면서 제가 지금까지 이런 사진을 본 적이 없고, 혹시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께도 제가 이 사진을 갖다가 꼭 이야기를 해주고 싶고, 이, 이 사진 작가님께서도 수년간 북해도의 야생조류 촬영을 다니면서도 이런 장면은 처음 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멋진 사진을 어, 덤보전인지 프로님께 선물로 주시는 걸 보고 제가 오늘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께도 내년에 정말, 어, 힘찬 또 새해가 되기를 갖다가 또 기원 드리면서 오늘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께 눈과 그 다음에 이런 모든 것들의 마음을 갖다가 조금 더 긍정적인 것들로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서 오늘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립니다. 잠시만요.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제가 이 이야기만 가지고도 한 1시간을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 저는 처음에, 어, 이 사진을 딱 보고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야, 이 사진 정말 기가 막히게 합성했다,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저는 이게 실제 사진이라는 생각을 안 가졌어요. 왜냐면 이게, 이게 지금 이 일출이거든요. 그리고 또 일몰 때 같은 경우도 이제 물론 있겠지만 새가 이게 날아다니는 모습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다리하고 이 말 그대로 다리에 이, 이 태양을 갖다가 움켜쥐면서 태양을 갖다가 이 흰꼬리 수리가 움켜쥐면서 날아가는 이 모습이 인위적으로 하지 않고서 이게 될 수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 저는 그렇게 이제 알고 있었어요. 이제 사진 합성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아, 이분께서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으면 저는 아마 계속 합성 사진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정말 너무너무, 어, 좋은 사진이었다. 그리고 운이 좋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운이 아니라 이분이 수년간 북해도에 이렇게 야생조류 촬영을 갔기 때문에 그런 노력이 가상해서 아마, 아마 하늘에서 이런 선물을 갖다 주지 않았을까 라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제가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어, 고양은평선 많은 분들이 기다리잖아요. 그런데 이제 기본계획 공청회가 연내 개최가 무산이 됐습니다. 아마 내년 초에 아마 할 건데 관련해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또 기다리실 것 같아서 오늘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다들 아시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우곡님의 블로그 글, 그 다음에 올댓고양 카페에 게시된 뽀대디님의 글을 토대로 이야기 드립니다. 경기도가 올해 안으로 추진하려던 고양선 기본계획 공청회 일정이 아직 나오지 않아서 이제 답답한 상태에서 일단 담당자와 확인한 내용 뽀대디님께서 확인을 했는데 공유를 드립니다. 공청회를 진행하려고, 진행하려고 하면 먼저 공고를 내야 되는데 공고 최소 기일은 십사 일입니다.
그러니까 십오일 오후 확인했는데 삼십 일에서 삼십일 일이 주말인 점을 감안한다고 하면 사실상 올해 안에, 어, 고양은평선 공청회는 힘들 거라 생각됩니다. 제가 오늘 방송일 기준이 이십 일인데 제가 이제 그동안에 한번 이 소식을 갖다 좀 아끼고 있었어요. 그동안에 좀 어떤 새로운 소식이 좀 나오, 나오면 그때 이야기를 드려야지 했는데 아무런 소식이 없다 보니까 아마 이제 내년으로 아마 내년 초쯤으로 아마 연기가 될 것 같습니다. 기본계획은 기본계획 수립에서 이제 관계기관 협의, 기본계획 확정고시 순이고 현재 관계기관 협의 막바지입니다. 경기도 담당자는 여러 기관과 협의가 끝났고 서울시 확답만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확답 받으면 이제 공청회 공고가 뜰 거고요. 공청회는 내년 일월 초에서 일월 중순 예상한다고 합니다. 네, 여기 이제 담당자께서 이야기를 한 부분입니다. 그럼 공고일은 십사 일 전에 떠야 하니 다음 주 또는 이달 마지막 주에는 나오지 않을까 예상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감사스마일 생각도 아마 빠르면 이번 주는 이제 좀 힘들 것 같고 오늘 이십 일이니까 다음 주에 아마 공고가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서울시 직결 문제라든지 사업비, 혼잡률 등의 이제 이런 부분들은 다 해결되었고 공청회 때 노선이라든지 역사 위치 등을 공유한다고 합-, 공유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본계획 확정 고시가 나게 되면 다음 설계는 이제 철도 설계가 한 이 년 정도가 좀 소요가 되고 그 다음에 착공인데, 어, 이제 이 설계하고 착공 들어가고 하면 이천이십팔 년보다는 조금 늦어질 것 같은데 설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동시에 진행되면 어떨까 또 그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현재까지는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고 수도권 삼십 분 출퇴근과 신도시, 창릉 삼 기 신도시의 선교통 후 입주라는 국정 목표가 정해져 있기에 고양은평선은 최대한 빨리 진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서부선과 민투심 불발이라는 뉴스글이 나오는데 민투심은 자주 열리고 있고 정치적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도 되고요. 직결 협의는 완료가 되었으며 이제 차량이라든지 선로가 일치하기 때문에 결국 고양선과 서부선은 연결된다. 큰 변수 없으면 이달 마지막 주에 공청회, 공청회 공고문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요. 늦어도 이제 내년 초 정도에 이제 예상이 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마 이제, 이제 고양은평선이 몇 량일지 다들 궁금해 하실 텐데 지금 네 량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이제 사업비라든지 서울시의 직결 문제 이런 것들도 이제, 이제 어느 정도로 해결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공청회 장소 선정을 위해서 고양시하고 은평구에서 이제 경기도 간에 이제 의견이 조율 중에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 문서권, 이 수질 환경 보전이라든지 환경 영향평가 이렇게 쭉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많은 분들이 아, 고양은평선 기본계획 빨리 나와, 나와주면 좋을 것 같고 또 이제 행신에 또 거주하신 분들이라든지 또 고양 화정에 거주하신 분들은 이 기본계획이 빨리 나와야지만 여러 가지 이런 것들 뭐 실시계획이라든지 또 착공도 지금 들어갈 거니까 이 기본계획 공청회를 지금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데 조만간 기본계획 공청회가 어, 실시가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오늘 준비된 방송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은 조금 어, 내용을 갖다가 좀 간단하게 오늘 이야기를 드렸는데, 일단 많은 분들이 고양은평선이 늦어지니까 뭐 이게 더 늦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뭐 시간은 조금 더 늦어질 수는 있는데 그래도 계획대로 지금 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잠시만요. 감사스마일이 방송을 갖다 항상 하다 보면 시간이 어떻게 보면 이제 십 분이 넘어가는데, 오늘 딱 보니까 방송 시간이 십 분이 안 되다 보니까 약간 또 제가 이야기를 하면서도 약간 또 조금 야, 아, 그렇구나라는 또 생각이 드는데, 또 어찌됐든 간에 여기 보시게 되면 고양은평선 도래울역 신설 건의라는 이런 문서도 좀 보이는 것 같고요. 또 삼 기 신도시 철도사업 고양은평선 관련 회의 참석 이런 것들도 쭉 보이는 것 같으니까 어, 고양은평선에 대한 통합 검색 결과를 갖다가 직접 어, 들어가셔가지고 또 살펴보실 것을 또 추천드리고요. 또 어제 감사스마일이 어, 제가 지난번에 이천이십사 년 결국 부동산 빠숑님 책을 갖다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어, 제가 이제 또, 어, 이 나는 당신이 달러 투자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도 제가 조만간 지금 소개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 책은 생각을 하지 않고 있었는데, 어, 진짜 부자가 된 월급쟁이의 험난한 분투기, 월급쟁이의 투자는 시장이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는 큰 돈은 없지만 부동산 투자는 하고 싶은 월급쟁이에게 관련해가지고 이 책 두 권을 제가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께 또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 또 제가 어, 어, 또 미션을 갖다가 물론 드리겠지만 또 구독자 열 분을 선정해서 각각 제가 또 선물로 책 하나는 아마 크리스마스 전에 제가 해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아마 할 것 같고, 또 하나는 또 내년 신정, 어, 또 내년 또 선물로 해가지고 해서, 어, 두 권을 갖다가 또, 어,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이 오늘 아침에 이 이야기를 드린 것처럼, 어, 이 북해도의 이 멋진 흰수리 꼬리, 어, 흰꼬리수리, 흰꼬리수리, 이 멋진 독수리, 이 멘지 뭐 독수리인지 뭐 제가 봤을 때는 독수리 정도 된 것 같은데, 흰꼬리수리의 이 멋진, 어, 일출을 갖다 움켜쥐고 가는, 어, 이 멋진 흰꼬리 수리처럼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모든 분들이, 어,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 더 좋은 일들이 가득하실 것을 오늘 이야기를 좀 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